서울 서이초 사태 이후 전국에서 교사 5명이 잇따라 사망하면서 교권 침해를 막기 위한 관련 조례가 추진되고 있는데요. 경기도교육청이 13년 만에 학생인권조례를 전면 개정해 오는 18일 입법 예고할 예정입니다. 개정안은 학생과 보호자의 책임을 강조하는 내용이 주요 골자입니다. 조윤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기도교육청이 학생인권조례 개정안을 확정하고 도의회 제출을 준비 중입니다. 지난 2010년 학생인권조례를 처음 제정한 이후 13년 만입니다. 조례 명칭은 기존 경기도 학생인권조례에서 경기도 학생의 권리와 책임에 관한 조례로 교사 수업권 보호와 학생 학습권 침해 발생 시 가해 학생에 대한 책임을 부여한다는 게 주요 골자입니다.
이번 개정안은 학생의 권리와 책임을 균형 있게 명시하여 학교 내 모든 구성원의 인권을 존중하는 것으로 학생의 학습권과 교사의 교육활동을 보장하여 행복한 학교 생활을 지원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개정안에서 가장 눈에 띄는 건 학생과 보호자의 책임과 의무를 다룬 제4조 2항입니다. 학생과 보호자는 학생의 교육받을 권리 보장을 위해 다른 학생의 학습권과 교원의 교육활동을 존중해야 한다며 학생과 보호자의 책임과 의무를 규정했습니다. 여기에 학생이 교직원, 학생 등 타인의 인권을 침해할 경우 관련 법령과 학칙에 따른 책임을 진다는 조항도 추가됐습니다. 징계에 관한 내용도 바뀝니다. 기존 조례에는 학생에 대한 교육 방법으로 상벌점제를 할 수 없도록 했지만 개정안에는 필요한 경우 조언, 상담, 주의, 훈육, 훈계, 보상, 분리 등 방법으로 학생을 교육할 수 있다고 규정했습니다. 도내 교사들은 도교육청 차원의 조례안 개정에 대해 반기면서도 조례가 실효를 거두려면 상위법도 조속히 바뀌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상위법인 아동복지법이나 아동학대처벌법이 바뀌지 않으면 조례안이나 학칙이 무력화될 수 있다는 겁니다.
아동학대 처벌법 같은 상위법이 개정이 되지 않으면 조례안이나 학칙은 고소 고발로 인해서 무력화될 가능성이 크거든요. 그래서 교육부나 도교육청이 이 문제에 조금 더 책임감을 가지고 임했으면 좋겠습니다.
도교육청은 오는 18일 개정안을 입법 예고한 뒤 내년 1월 시행을 목표로 도의회와 협의를 이어갈 예정입니다. Btv뉴스 조윤주입니다.